아따, 오늘 내가 꼭 버리려고 너 오늘 잣대리를 할 것이야. 왜 동물인게. 아따, 우리 형님은 대낮 아침 해장부터 깡술이래.
아파.
와, 가슴이 아파요.
왼쪽에
뭐 이거 언제 갖고 왔어 이거?
전반적으로 돈이 아까워갖고 갖고 왔어.
아따, 마동석 왜 그래요?
아직도 아파.
그때 많이 빨렸어? 근데 뭐요? 혹시 수비요?
공격은 내 마지막 자존심이었어.
그래야지 상남자고 공격은 해야지. 이 끄끄한 마음 풀어갑시다. 돈은 좀 있어?
5개 있다.
다섯, 어제 내고 밥 먹고 5개 남았어. 마동석 형님 씀핑이라 좀 간다 하고 맥주 몇 번 먹고 한번 적셔서 한번 적셔봅시다.
그래, 그러자.
아따, 왜 그래요?
야, 몰라. 아까 우리 밥은 잘못했는가 없어. 배 아파 죽겠어. 형 화장실 한번 갔다 올게, 진짜로.
아따, 얼른 갔다 오시네.
한번 갔다.
아따, 더러워 죽겠네.
아, 형님, 기본 45,000원입니다.
마동석.
예, 선불입니다.
아, 좀 이따 룸으로 옮긴다고.
아, 저희는 계산을 하고 룸으로 옮기셔가지고 계산을 하셔야 돼요.
일단 뭣도 안 했는데 선물이라고?
아, 저희 선불입니다. 45,000원.
아, 진짜.
5만 원, 5만 원.
우리 형님 화장실 갔으니까 좀 이따 오면 내가 바로 부를게. 그때 하자고.
알겠습니다. 예, 바로 결제. 예, 예, 예.
알았어. 걱정 말아. 목걸이 봐봐.
알겠습니다, 형님. 예.
목걸이.
아, 뭐요? 아따, 씨, 안 나오게 하지 마. 아, 몸에, 몸에, 뭐, 어? 아따, 안 나오게 하지 말이야. 아, 다 샀어, 다 샀어, 다 샀어. 닦어? 아따, 서비스 좋구만. 맞아? 아따, 야구 맛있네. 놔둘게. 아직도 홍보. 아, 맛있네. 형, 할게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갈게. 어, 갈게, 고생해요. 아, 왜? 돈 달라고? 아, 하재는. 아, 내가 가지고 돈밖에 없는데. 아, 바카스 하나 까줄게. 요거 받고, 저 바카스, 여러 개 들은 거 사해. 박스 된 거에. 아, 갈게. 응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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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나도 사랑해. 어, 고생해.
아, 나 좀 괜찮았어?
아니, 안 괜찮아.
아, 형, 마동석이 지금 선불로 계산하는데 그 5만 원 어쨌어?
돈 없어?
아따, 형님한테 돈 있지 않소? 아까 5만 원 난 없어.
나 지금 화장실에서 찍었네, 막 맛사지 바카스 까줘서 줘버렸지.
아따, 그놈한테 왜 뺏긴데? 얼른 빨리 갔다 오셔. 돈 갖고 가란께.
아,
아따, 그걸 왜 뺏긴 거요? 호구요? 뭐요?
응, 야, 어, 아니, 다른 말이 아까 형아, 나 너랑 줬잖아. 기억나지? 어. 아니, 나 왜? 씨발, 형, 뭐 말 좀 하라 해도 손 툭툭 치고, 개새끼가. 응? 뭐?
야, 무슨 일이야? 그래, 영주, 너 이거 뭔 일이야, 여기? 야, 뭔 일이야? 야, 바카스 먹었어, 안 먹었어? 바카스 먹었어, 안 먹었어?
내 말을 들어봐봐.
그러니까 바카스 먹었냐고, 안 먹었냐고. 향수 뿌렸어, 안 뿌렸어?
그게 내 말을 들어봐봐.
근데 뭔데?
근데 내가 노란 걸 줬어.
노란 거 줬어.
가고 초록색 4개만 달라고 그랬어.
주고 나서 뭘 거슬는 돈이 어딨어? 먹었잖아, 집 줬잖아. 그럼 간 거 아니야. 이런 그지 새끼들 받지 말라니까. 씨발, 뭘 해갖고.
뭐, 씨발!
그래, 씨발 새끼야!
이런 씨발! 에이,
이런 씨발! 야, 가자, 가자. 나가. 어. 나가, 나가, 씨발. 야, 나가, 꺼져, 꺼져.
뭐요? 얼굴 왜 그래요? 아따, 왜 그러는 거야?
맞아버렸어.
안 그래, 이 키스 나왔구만. 왜 말했대야?
그 덩치 큰 고릴라 새끼 때려갖고
그 짐승 새끼가 왜 때렸대야?
정신 때려 다 나버렸어. 그 4번 달라 했다고 이 사람 때리고.
에?
응.
그러면 돈은 어딨어?
없어.
아, 나 미쳐버리겠네, 진짜로. 일단, 나 믿고 일단 내려가서 전화하소. 얼른, 빨리, 얼른, 마동석 온단께. 얼른 내려갔어.
알았어. 내가 전화할게.
천천히, 천천히, 티 안 나게. 에이, 나 미쳐버리겠네, 진짜로. 에이, 왜 그런데요?
뭐요? 도망간 거예요? 이런 개새끼들 토꼈네 이거.
안 찍었어.
아, 나 형님. 얼른 드시고, 다 됐어. 다 됐으니까 한 번만. 한 번만. 한 번만.
야야야야야야!
야! 야!
언제 비셔. 언제 안만 보란기. 안만 보란기 빨리. 언제.
야! 야, 뭐
언제.
가!
일로 와, 일로 와 빨리.
가!
일로 와 빨리.
가!
아, 형님 미안해요. 진리를 부탁해. 진리를.